Get away, get away, get away, get away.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와, 눈썹 왁싱? 나 처음 봐.
깨끗해진 거 보면은 <laughs> 아니요.
브라질리언도 해주시나요? <laughs> 부, 부위가 어디 어디 있대요?
근데요. 어, 페이스만 해요.
눈썹이랑 코, 코털? <laughs> 코털도 해주나요?
네, 인중도 하고요.
어, 음.
헤어라인까지.
제품.
아, 헤라 거요.
아, 헤라 거예요?
네.
아모레퍼시픽.
예. 또 아모레퍼시픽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였다 보니까
아, 아모레퍼시픽에서 십 년 이상 그 아티스트였대.
네.
한국에서 육 년 살다 왔거든?
응, 응. 우와.
온 지 한 달 좀 넘었나?
아, 진짜?
그래, 어, 우리보다 베트남 더 몰라.
어, 진짜.
어, 호치민 더 몰라.
캔들 녹이는 것처럼 이것도 미간도 먼저 저만의 루틴이죠.
아, 가운데 그 잔털 정리, 미간, 어, 루틴이 있군요.
이제 순서가 있어요. 네.
인도 아가씨 같다.
<laughs> 눈썹이 지금 각져 있어서 여성스러운 느낌이 좀 많이 없거든요.
음, 부드럽게. 그 약간 일자가 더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일자로 하는데 얘를 좀 네.
그지? 한국 스타일로, 코리안 스타일.
그쪽도 할 겁니다.
응,
떼어서 버리는 거라서 조금 더 위생적이고 단가도 더 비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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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진짜 솜털이 막, 털이 막,
도도도도
남친 생기는 거 아니야?
아프실 거예요. 따끔.
아파?
괜찮아.
아,
트위저로 트위징해서 쭉 뽑아내.
트위저가 뭐예요?
아, 그 쪽집게요.
아,
<laughs> 네.
아, 고급지다.
트위저로.
어, 와, 좀 깔끔해졌다.
그쵸.
뭔가. 어, 라인이 생겼어.
약간 메이크업 아티스트여서 메이크업 주긴 한데 메이크업 고객보다 왁싱 고객님이 진짜 많고 은근히 그 남자 고객님들이 많아요.
응, 응, 응. 아, 아, 남자가 많이 필요하지, 솔직히.
그쵸.
어, 티가 확 나.
남자는 눈썹만 깨끗해도 내 완전 이미지가 깨끗해 보여가지고 그 어디 바뀌었다고 해요.
어, 맞아. 이, 달라져. 오, 맞아.
뭐, 뭐 했어?
오,
약간 깔끔해졌는데 이렇게 그 정도로 약간 남자, 그러니까 비포 애프터가 좀 더 확실하니까 여자분들은 뭐 그쵸.
그니까, 어, 특히 이 미간에 이런 거 되게 수북하잖아, 남자들.
그 만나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만나 인, 오른쪽 왼쪽에.
어, 우리 구독자의 구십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가 남자야.
아, 진짜요? <laughs> 그래서 그 어떻게 알고 막 여행 오셔가지고 어 맞아요.
음, 여기 빈홈에 숙박하시는 분 되게 많아.
그래서 제가 어떻게 어떻게 아냐면 제가 막 에어비앤비 딱 봐도 에어비앤비 슬리퍼예요.
우리 손님 되게 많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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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어, 여행 오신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이래서 아니 슬리퍼가 에어비앤비 그 파란색 슬리퍼 뭔지 알죠?
어. 어,
그거길래요. 이랬더니 아, 맞아요.
그리고 메이크업 받으러도 남자분들 막 오세요.
어, 어디 가시?
그래서 어디 가시길래 아 그냥
클럽?
일단 받은 김에 클럽을 가실 건데 한, 너무 받아보고 싶었는데 한국에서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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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러니까
남자도 꾸며야 돼.
별바는 아니어도 너무 너무 시, 아니 뽀뽀는 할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아, 맞아, 맞아. 정답이야, 정답. 남자들은 정말 나는 더 편한 게 조금만 손대주면은 확 변하니까.
맞아요.
응.
헤어에 뭐만 발라도 맞죠?
그니까.
이것도 하면서
네, 얘기했어. 하리원 그 메이크업 선생님이라고.
아 저는 베트남에 왔을 때 그분이 화려한지도 몰랐어요. 일단 제가 이제 베트남에 오자마자 사실 일을 쉬니까 초반에 너무 좋았어요.
응, 응. 네.
너무 어느 날 이제 남편만 기다리고 항상 진짜 한, 저, 대학교 졸업하고 일만 했는데 일을 안 하고 집에서 쉬려니까 그래서 그 카페에다가 글을 올렸어요.
어, 네. 네. 네.
뭐 메이크업 레슨도 하고 메이크업도 하고 뭐도 합니다 이렇게 다 올렸는데 어떤 사람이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그때는 출장으로 메이크업 레슨을 하러 다녔거든요.
응, 응.
그래서 그 어느 집에 갔어요. 그 예쁘신 분 계셨고 그냥 메이크업 레슨을 했어요.
응.
사회를 받으셨거든요. 네 번이나 그분의 집을 갔어요.
네.
그냥, 그냥 그때도 지금처럼 이렇게 막 편하게 수다 떨면서 아 여기 베트남에 얼마나 오- 오래 사신 거예요? 막 이런 이야기 하면서 어, 막 남편분도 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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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남편도 다 몰랐죠.
쩐타행.
남편이 베트남 사람이라는 거여서 어머 어떡해, 아 진짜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제가 여기 오래 살아서요. 이렇게 하셨거든요. 아, 남편분도 아 출근하시길래 어 다녀오세요 이렇게 하세요.
그 하리원은 얼마나 답답했을까.
아니 근데 좋아했던 것 같아요.
어, 자기를 몰아봐 주는 게.
네, 그리고 그냥 되게 그냥 편하게 언니 동생처럼 막, 아, 뭐 결혼은 언제 했는지, 뭐 우리 뭐 옛날에 제 남자친구가 어땠는데 이렇게 그냥 자유, 자유롭게 이야기하면서 그런 게 좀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지금 해봐요.
어, 어, 어. 아, 어.
그렇잖아요. 약간 연예인인데 친구 사귀기도 힘- 네.
더, 어, 좀, 좀 진짜, 어, 진짜 도, 대화를 나눈 것 같고, 그지?
음. 저는 하면서 왜냐면 한 번 할 때마다 한 시간 반 정도씩 네 번을 이렇게 매주 한 번씩 만나니까 그게 되게 네.
어, 어, 그러니까요. 정들었겠다.
어, 이게 맛있고요. 여기 막 지도 다 캡처해가지고 이게 여기 네.
와, 하리원 진짜 착하다.
그 또 저, 저도 이렇게 막 대화하고 이런 것도 좋아하고 하니까 또 편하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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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미영 이 아티스트 분의 그 매력은 사람을 되게 편안하게 해줘.
그래서 근데 진짜 우연하, 우연히 그리고 나서 그날 마지막 수업이 끝나고 카페 갔는데 카페에 이렇게 뭐 사인이랑 이렇게 막 주, 여기 주인이랑 같이 막 사진 찍은 게 있는 거예요.
어떻게 알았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어, 이 사람 내가 오늘 메이크업한 사람 같은데 이랬거든요.
어, 어,
그러더니 아니 남편이랑 남편 회사 직원들 베트남 여직원들 이렇게 있었거든요.
어, 어,
아니에요 언니, 이 사람은 연예인이에요. 그 연예인들이 또 before after가 또 다르고 또 헤어를 했는지 옷을 입었는지에 따라서도 이미지가 엄청 엄청 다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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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니까. 어, 그치. 확 다르잖아. 그쵸.
그러니까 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옆에 남자가 딱 그 사람이에요.
<laughs> 남편은 맞아.
남편이 맞아.
남편은 똑같아.
아니야, 이 남편 맞아. 맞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카톡을 또 보냈어요. 아니, 내가 사진을 한 장을 안 찍어 와가지고 저희 남편이 어?
어.
거기 갔으면은 사진이라도 어, 왜 이렇게 눈이 안 좋아.
그리고 사진이라도 찍고 좀 뭐 증거라도 된 게.
사진이라도 한 장 찍어 와요.
<laughs> 하리원 선생님, 하리원 메이크업 선생님인데, 아티스트인데.
네. 어떻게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왔냐 이렇게 해서 그냥 어, 몰랐었다고 제가 막 이렇게 했거든요.
어, 응.
아니에요. 그냥 뭐 저도 똑같은 사람인데요. 약간 이렇게 하고 그냥 끝났어요. 음, 그렇게 됐더랬죠. 몰랐었더라면.
얼마나 웃겼을까, 하리원도 속으로.
그래서 더 웃긴 거는 아니 거기 가서 거기 가서 뭐 찍어 온 줄 알아요?
<laughs> 이제 알았다니, 말면서.
그 하련이 키우는 고양이들이 있어요.
몰라. 에, 에.
고양이가 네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어 고양이 사진 찍어도 돼요?
하리원은 안 찍고 하리원의 고양이들. 어?
이러면서 그래서 어 네
하리원 너무 속으로 얼마나 웃었을까. 어, 이런 되게 신선했을 것 같아.
하루는 고양이 고양이만 찍고
나랑 사진 찍어, 찍자고 하는 사람 많았어도 고양이를 찍겠다고 하는 사람 처음,
고양이를 찍겠다고. 그래서
진짜 이렇게 전문 메이크업 처음 해봤어요.
어, 처음 해봐.
이제 해, 피부 메이크업도 커버를 완벽하게 또 하고 싶어가지고 또 많은 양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소량을 여러 번, 소량을 여러 번 이렇게 피부는 공들여야지 돼요.
응. 네. 네네. 아, 그래야 돼요? 정성을 다해서 그냥, 어,
그래서 저 옛날에 이제 제가 아모레 있기 전에는 메이크업 샵에 있었거든요.
네. 네.
트로트 가수분들이 많이 다녔었어요.
어,
일 박 이 일이 메이크업이 지속이 돼야 돼요.
아, <laughs> 피부 썩겠다.
이 아티스트, 아티스트를 데리고 다니지 못하니까 이제 코디네, 코디 정도가 수정해주는 정도니까 메이크업 이제 청담동에서 받고 가면 이게 하-, 일 박 이 일이 유지가 돼야 돼가지고, 왜냐면 이제 서울에서 시작해서 뭐 이렇게 내려가는 중에 뭐 대천 들렸다, 뭐 광주 들렸다, 목포 찍고 올라오는 길에 뭐 어디 들렸다 이렇게 일 박 이 일을 행사를 그렇게 뛰더라고요.
어, 네네. 예, 예. 음, 어, 예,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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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언니.
노시안 언니예요. 언니가 다니셨었는데 제가 이제 그땐 제가 어시스트 스텝이었던 거죠.
예.
그럼 스텝이 이제 피부 메이크업을 해주고 실장님 불러올게요 하고 실장님 불러가야 돼요.
어,
근데 이제 실장님 불러올게요. 아, 더 두드려. 아, 네.
더 두드려.
그 정도로 두드려야지 오래 되는 거를 오래 메이크업 받으신 분이니까 당연히 알죠.
아, 아는 거야. 네.
더 두드려라. 막 이렇게.
아, 노서연 언니가.
이렇게. 네.
<laughs> 음, 그렇구나.
그 정도로 피부 메이크업이 중요해요.
와.
메이크업 팁 하나 더 배웠네요.
네. 그렇죠?
어.
여자친구가 있으신 분 간혹 데리고 오세요.
아, 진짜. 아.
한
근데 엄청 예쁘겠다, 그지?
섹시한 그런 사람들은 한 번도 없었고, 네, 다 수수하고.
아, 되게 청순, 청순. 아,
자, 피부 예쁘다가 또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네, 느껴집니다. 진짜. 근데 이제 얼굴이 예뻐가지고 또 꾸미면은 확 달라질 것 같아.
그쵸? 손님들이랑 이야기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나랑 완전 반대다. 난, 나는 손, 웬만하면 손님 안 마주치려고 도망 다니는데.
그래서 항상 이렇게 이렇게 한가롭게 지금은 이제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음악이랑 이런 걸 안 트는데 평상시에 이제 음악 틀어놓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내가 이렇게 손을 움직이고 있는 그 모먼트 이런 순간이 너무 가슴이 좋아요.
응, 응. 어,
네, 네.
카타르시스 느껴? 와, 딱 너 천직이다, 천직.
너무 딱 그쵸?
진짜. 어,
약간 엄청 잘한다 잘한다 해주면 약간 더 잘하는 스타일이고
음, 음.
Get away. Get away. Get away. Get away. Get away. Get away.
근데 벌써 너무 예뻐졌는데? 와, 야, 너 진짜 너무 예쁘다, 너. 아니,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지 않아, 얘? 되게 딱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음, 수수한, 청순한 느낌이잖아.
수수하니 막 발라당 까지고 그런 느낌이 아니니까.
음. 아니, 얘가 안 만나는 것 같아.
아, 근데 확실히 남자를 남자도 그 노력해야 돼 만나려면.
음. 맞아.
그래요?
맞아.
어떻게
남자가 있는 곳을 가야죠.
어.
어떻게 <laughs>
그러니까. 아니면 동호회 이런 거 해도 되지.
맞아.
어. 약속 잡아야겠다. 옛날, 옛날에 썸 타던 애랑 잠깐 만나.
아, 너무 예쁘다.
그러게. 어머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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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예인이다, 연예인. 진짜, 야, 확, 음, 이렇게 다르구나.
Feel okay, you make me get away, away,
보이네.
get away, get away, get away, get away,
뿌이.
get away.
<laughs>
Anywhere you wanna go, get away. I will go. Feel okay, you make me.